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새싹들 친구들!
드림팀 친구들 다 같이 샬롬!
친구들, 아쉽게 우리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됐지만 그래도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라는 거 잊지 말아요.
친구들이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아주시고 함께할 줄 믿어요. 믿죠?
아멘!
좋았어요. 우리 그 자리에서 일어서서 하나님을 찬양해 볼까요?
그럼 찬양 속으로 출발!
출발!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치앙마이 중앙교회 드림팀 친구들 반가워요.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아주 특별한 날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특별한 예배 마음을 다하여서 귀를 쫑긋 세우고 이 특별한 하나님 말씀 우리 함께 들어보도록 합시다. 아멘, 아멘. 아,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전 선교사님이 아멘 하면 아멘 하고 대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 다 들렸어요. 자, 좋아요. 그 큰 목소리로 오늘 말씀 제목 이렇게 앞에 나와 있거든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해요. 큰 소리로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시작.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요. 좋았어요. 우리 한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시작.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요. 좋아요. 예, 예, 우리 보면은 강아지도 고양이도 또 하나는 뭐예요? 이게 수달인가? 기도하고 있잖아요. 우리 함께 기도하자라는 우리 제목을 가지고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시작하면서 질문을 하나 우리 친구들에게 선교사님이 줄게요. 아브라함은 아들이 몇 명일까요? 자, 정답 아는 친구 손. 어, 그래, 손. 아, 저쪽에 어, 말해봐. 한 명, 한 명. 땡. 자, 다른 친구 한 명은 답이 아니에요. 오, 그래, 저쪽에 아, 산사이에서 손든 우리 친구 몇 명? 두 명. 딩동댕. 맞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이 두 명이 있어요. 자, 그 두 명 아들 선교사님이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아브라함이 첫 번째 낳은 아들 이름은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이에요. 팔십육 세에, 어이, 팔십육 세에 아들을 낳을 수가 있나? 어, 하여튼 낳을 수가 있었나 봐요. 팔십육 세에 낳은 아들, 엄마는 아, 사라가 아니고 하갈이라는 몸종을 통해서 에, 아들을 낳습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아, 아브라함아, 너의 아내 사라와 함께 내가 에, 아들을 줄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그 약속을 주셨는데 아브라함이 이제 살다 보니까 너무 나이도 많아지고 팔십육 세가 되고 이러니까는 아, 도저히 못 기다리겠는 거예요. 아, 하나님 약속은 해주셨는데요, 제가 한번 잘 해볼게요 하고서는 몸종이랑 낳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낳은 자녀라기보다는 인간의 능력, 아브라함의 어떤 잔머리 뭐 이런 걸로 낳은 아들이라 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첫째 아들이에요. 그리고 둘째 아들 누굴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믿음의 자손이라고 우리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삭. 맞아요. 이삭 백 세 때, 와, 백 세 때, 백 세 때는 도저히 날 수 있는 몸이 아닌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이삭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선물로 주셨잖아요. 자, 그렇게 해서 이 아브라함에게는 예, 예, 첫째 아들 이스마엘, 그리고 둘째 아들 이삭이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스마엘은 처음에 딱 나와가지고 어, 내가 아들 에헴 아들이야 라고 했었는데 둘째 아들 이삭이 탁 나타나더니 어, 이 이삭이야말로 언약의 백성이야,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자손이야 이러니까는 우리 첫째 형인데 이스마엘이 얼마나 예, 마음이 상했겠어요. 심술이 났겠어요. 질투도 났겠지요. 어, 왜 난 첫째인데 왜 쟤한테만 저런 그런 대우를 다 받지? 하니까는 이스마엘이 질투가 나서 이삭을 좀 괴롭혔던 것 같아요. 가다 꿀밤도 주고 말이죠. 어깨빵, 어깨빵 팍 하고 가고, 아, 그리고 예, 사탕도 탁 뺏어 먹고. 그러니까 이삭이, 아, 엄마, 우리 형, 저 형이 나 때렸어요. 그러면 애들이 싸우면은 또 누구 싸움이 되죠? 예? 엄마 싸움 되잖아요. 엄마 싸움. 그래서 사라 엄마랑 하갈 엄마랑 또 붙어가지고, 너 아니 네가 감히 내 자식을 하나밖에 없는 우리 백 세 때 낳은 이 자식 이, 이 이삭을, 믿음의 자손을 네가 괴롭혀 감히, 이러면서 엄마들도 막 싸우고 이랬단 말이죠. 그러니까는 이게 아브라함이 고민 고민을 하다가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예, 우리 자녀 둘이 싸우는데요. 하니까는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그러면은 이스마엘을 보내도록 해라. 내보내라, 내쫓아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브라함이 자기 몸종 하갈과 그리고 첫째 아들 이스마엘을 집에서 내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 하갈하고 하갈이 울고 있잖아요. 하갈하고 이스마엘이 광야로 쫓겨나게 된 거예요. 근데 이 하갈과 이스마엘이 쫓겨난 곳이라는 이 광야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그런 거랑은 많이 도시랑은 완전히 틀린 곳이에요. 우리는 집에서 나오면 뭐 있습니까? 집에서 나오면 말이죠. 세븐도 있고요. 빅씨도 있고요. 가서 뭐 물도 사 먹을 수 있고, 뭐, 예? 뭐 과자도 사 먹을 수 있고, 다 그렇잖아요. 아이스크림도 사 먹을 수 있고. 그런데 광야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말이죠. 거기는 얼마나 무시무시한 곳이라면은, 예? 엄청 무서운 짐승들이 우리 예, 약한 사람 같은 사람 막 잡아먹으려고 한다는 곳, 하는 곳이란 말이에요. 거기 어떤 짐승들이 있나 선교사님이 잠깐 소개하도록 할 거예요. 근데 말이죠, 이 너무 무서운 짐승들이라서 선교사님이 사실 걱정돼. 우리 드림팀 어린 친구들이 집에서 이걸 보고 있는데, 보고 있다가 그 무서운 짐승을 보고 꺄 놀라면 어떻게 할까 너무 걱정되는데, 그래도 한번 선교사님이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짐승입니다. 어, 이거 너무 무서워요. 얼마나 무섭게 생겼는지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래요. 자, 등장합니다. 첫 번째 무서운 짐승 소개합니다. 야오 하고 우는 우리 사자예요. 봐봐, 엄청 무섭게 생겼지? 이거 막 사람을 잡아먹는단 말이야. 앙 하고 가서 잡아먹으면 큰일 난단 말이지. 그리고 예, 이 사자 엄청 무서운 사자인데 두 번째 짐승은 이 사자보다도 더 무서운 짐승이야. 긴장해야 돼. 어, 무서운 무서운 이제 짐승이 나올 거예요. 자, 두 번째 짐승이 누굴까? 광야에서 우리 사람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두 번째 무서운 짐승, 아울 하는 늑대. 와, 봐봐, 잘 봐봐. 막 이빨도 이렇게 나 있고 손톱도 무시무시하게 나 있단 말이야. 너무너무 무섭지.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뒤로 갈수록 무서운 짐승이 나오는데 세 번째 짐승은 선교사님이 사실 어, 이걸 해놓고 아, 참 후회를 조금 했어요. 왜냐면 이거 나왔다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우리 드림팀 친구들, 혹시 일 학년, 이 학년 친구들 너무 무서워가지고 예배 드리다가 엄마 너무 무서워 이렇게 하면 어떡하지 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아우, 괜히 갖고 왔나? 미리 말하는데 무서운 거 무서운 거 못 보는 친구들은 눈 가리고 있어. 너무 무서운 게 나올 거야. 분명히 경고했어, 선교사님이. 자, 나옵니다. 세 번째 제일 무서운 짐승. 하나, 둘, 셋 하면 나올 거예요. 하나, 눈 가리고 있으라고 했어. 하나, 둘, 셋. 바로바로. 아웅 하고 우는 곰. 엄청 무섭게 생겼지. 봐봐. 에, 눈도 말이지 시꺼매가지고 저 들고 있는 하트 막대기, 이 하트 막대기로 막 이렇게 때리는 거야. 막 아프게. 그럼 얼마나 무서워. 자, 이런 무서운 짐승들이 광야에는 있, 있단 말이에요. 그 하갈하고 이 이스마엘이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근데 사실은 이거보다 더 힘든 일이 있어. 뭔 줄 알아요? 뭐냐면 광야는 너무너무 뜨거운데 물도 없다는 것이야. 그래서 목이 말라서 사람들은 죽게 될 수밖에 없어요. 아니나 다를까 우리 하갈과 이스마엘도 광야를 다니다가 이 짐승들 뭐 만나기도 전에 물이 다 떨어지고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탈진해서 힘이 빠져서 다 죽게 돼버렸어요. 이 앞에 그림 보이죠? 저쪽에 쭉 이스마엘은 늘어져서 힘이 없어서 이제 조금 있으면 죽을 것 같이 이렇게 누워있고, 그 멀리 떨어져서 엄마 하갈은 어, 아, 자기 자녀를 눕혀놓고서는 통곡을 하는 거예요. 엄마 하갈 여기 보면은 이 다 물이 없어진 물주머니 있잖아요. 그걸 꼭 물이 없으니까는 아, 얼마나 이걸 보면서 한스럽게 울었겠어요. 여러분, 엄마 울면 누구도 울죠? 여러분, 엄마가 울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우리도 같이 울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마엘도 같이 <laughs> 훌쩍훌쩍 우는 거예요. 엄마가 우니까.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하갈과 이스마엘은 이 광야에서 아무런 소망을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도움받을 사람이 없어요. 집에서 쫓겨났어요. 이 환경을 보면 그늘도 없지, 물도 없지, 밤이 되면 언제 그 무서운 짐승들한테 잡아먹힐 줄 모르지. 할 수 있는 건 죽는 것만 기다리며 우는 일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하갈과 이스마엘에게 천사를 보내셨어요. 자, 이 천사가 등장할 거예요. 잘 보세요. 천사가 어떻게 생겼나? 너무너무 이쁘고 아름답게 생겼어요. 천사가 나옵니다. 자, 보세요. 짠! 나왔죠. 천사. 어때요? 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다고요? 이 곰천사. 예. 자, 이번에도 하트 막대기를 등장했습니다. 아까 이번에는 천사예요. 천사. 자, 어쨌든 이번에 천사인데 이 천사가 나타나서 하갈과 이스마엘에게 전해준 바로 그 말씀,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인 것이에요. 자, 오늘의 말씀 창세기 이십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집에서 큰 목소리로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교사님 따라 읽으세요. 자, 하나 둘 시작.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아멘. 자, 이게 오늘 우리 함께 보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들을 보면은 우리 드림팀 친구들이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단어들이 나옵니다. 선교사님이 빨간 글씨로 미리 표시를 해놨어요. 하나님이 딱 들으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천사를 보내셨는데 누구의 무엇을 듣고 이 천사를 보내셨다고 하십니까? 잘 보세요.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께서 이 천사를 보내셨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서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하는 사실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세 가지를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첫 번째, 아니 이스마엘은 말이죠, 믿음의 자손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집에서 쫓겨난 상태란 말이에요. 믿음의 자손이 아닌데, 그러고부터 이 성경의 이야기는 이삭이 주인공이거든요. 그리고 이삭의 후손들이 주인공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는 누구의 소리를 듣고 천사를 보내셔서 구원하시는 거예요? 쫓겨난 자, 어떻게 보면 버림받은 자, 이 이스마엘을 기억하시고 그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셔서 구원해 주신다라는 놀라운 사실이 우리 말씀 속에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인가? 어, 아직 어린아이인데. 자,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 엄마 하갈이 아니었어요. 이 자녀의, 자기 아내와 자녀를 쫓아내고 열심히 기도하던 그 아브라함의 기도 소리도 아니었어요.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처럼 아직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말하는 것, 우리가 참 말하지 못하고 울고 있을 때라도 하나님은 그 소리를 귀 기울여서 듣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깜짝 놀랄 사실 아니에요? 그리고 마지막 무엇이죠? 기도도 아니고 소리를 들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아이의 간절한 기도를 들었다, 진실된 아주 멋진 문장으로 한 기도를 들었다, 이러지 않고요, 소리를 들었다 말하고 있어요. 이게 뭐겠어요? 엄마가 통곡을 하며 우니까는 그 아이도 같이 <laughs> 하면서 우는 그 소리, 뭐 마음으로는 뭐 좀 기도했겠죠. 하나님 계시면 우리 좀 살려주세요 했겠죠. 하여튼간 그 소리를 듣고 하나님께서 이것은 너의 기도로 내가 받겠다 하고 응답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드림팀 친구들, 여기서 무엇을 알 수 있겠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길 바라요. 지금 이 시대 어떻습니까? 오늘도 우리 다시 집 안에서 예배를 드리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 어느 시대보다도 기도가 필요한 시대예요. 코비드가 빨리 끝나야 되잖아요. 그리고 학교도 잘 다녀야 되죠. 그리고 마스크도 좀 벗고 또 교회에 다시 모여서 힘껏 큰 소리로 예배하고 찬양하고 그렇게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우리 가정 중에는 힘들게 엄마나 아빠와 떨어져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 가족들 다시 다 만나가지고 함께 예배도 드리고 행복하게 웃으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러면 이 상황 속에서 우리 어린아이들, 우리 드림팀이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난 어린아이인데, 난 돈도 못 버는데 내가 뭘 할 줄 알아? 그렇다고 내가 뭐 하나님을 잘 아는 것도 아니고, 우리 엄마 아빠는 어, 나 우리 엄마 아빠는 다른 친구들이랑 틀리게 선교사님도 아닌데, 우리 아빠는 교회도 안 다니는데, 그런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사실 나는 그래서 기도도 잘 못하는데, 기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이런 마음이 들 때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에요. 자, 자 여기 나온 문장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 아멘. 이것을 믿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 드림팀 친구들 무엇을 하는 거지요? 오늘 설교 제목 혹시 기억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 뭐였어요? 앞에 나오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요. 그래서 우리 드림팀은, 우리 친구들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드림팀 친구들, 오늘 주인공이었던 이 이스마엘은 약속의 자손이 되지도 못했습니다. 쫓겨난 아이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마상했겠어요. 마상이란 단어 알아요? 마음이 상했다. 마상. 그리고 하나님께 버림받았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광야에 쫓겨났는데 물도 다 떨어졌습니다. 엄마는 저만큼 떨어져서 날 보면서 계속 울고 있어요.
언제 어떻게 짐승이 와가지고 우리를 삼킬지도 모릅니다. 그럴 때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우는 것밖에, 마음으로 하나님 찾는 것밖에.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이스마엘을 버리지 않으셨잖아요. 그런 하나님께서, 이스마엘도 버리시지 않았던 그런 하나님께서 하물며 약속의 자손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며 예수님을 믿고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드림팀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고 엎드리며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기도를 모른 척 하시겠냐고요? 아니겠지요. 그러므로 우리 드림팀 친구들, 오늘부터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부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엄마 아빠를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래요. 지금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든 상황이에요. 엄마 아빠 힘드실 거예요. 그 힘든 엄마 아빠를 위하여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또 한국에 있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코로나가 엄청 심하다고 하는데 이 추운 겨울에 눈도 많이 왔다고 하는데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우리 드림팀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는 기도를 위해서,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오늘부터 우리 드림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 올 한 해 우리 드림팀 친구들은 기도하는 드림팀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마지막으로 에, 그래서 이스마엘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천사가 와서 어떻게 도와줬을까요? 자, 말씀을 보니까는 그 다음에 바로 나오고 있어요. 이 말씀 보세요. 무엇이라고 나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에게 물도 찾게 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말씀을 보니 뭐라고 나와요? 그 아이와 함께 계셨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물론 믿음의 자손은 아니지만은 큰 민족의 조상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 인생에 동행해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드림팀 친구 여러분, 이 이스마엘의 기도를 또 기도 같지도 않은 어쩌면 그런 우는 소리에도 응답하셨던 우리 하나님, 그 그리고 그 인생에 함께 하시며 이스마엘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축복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지금 바로 이 순간 티비 앞에서 마음을 다해 예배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과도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간절한 그 기도, 마음으로부터 드리는 그 간절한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라고 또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상황에 우리가 또 다시 교회를 가지 못하고 테레비 앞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지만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오늘도 우리는 기도하고 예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기에 오늘도 우리는 그래서 기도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드림팀 친구들 그리고 모든 교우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 함께 불러봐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우리의 찬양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 주는 거룩하신 하나님, 존귀하신 하나님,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리며 선포하며 나아가리. 큰 영광 받으시는 주를 향하여.